엄마, 나 S그룹 면접 합격했대.
S그룹이라고 내 회사잖아.
막노동하는 새아빠의 화끈한 참교육 삼 부가 시작됩니다.
아저씨, 엄마랑 결혼하셨으니까 이제부터 아빠로 모실게요. 아빠, 차 드세요.
나한텐 자식이 없으니 S그룹을 지영이에게 물려줘도 되겠네. 곧 내 정체도 밝혀야지.
오늘 첫 출근 잘하고.
내 정신 좀 봐. 다녀올게요. 치마에 껌 붙었어요.
어머, 고마워요. 전 영업부 이대리예요. 나보다 어린 것 같은데 그냥 편하게 언니라고 불러요.
네, 언니. 전 오늘 첫 출근한 인턴이에요.
그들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만원 경보음이 울리는데
야, 너 얼른 내려.
제일 늦게 탄 사람이 내려야죠.
내가 누군지 알고 지껄이는 거야?
괜찮아요. 내가 내릴게요.
당신이 누구든 관심 없고 얼른 내려요.
너희 둘 두고 보자.
오, 고마웠어. 내 옆자리에 앉으면 돼.
근데 아까 그 여자는 누군데 그렇게 싸가지가 없어요?
우리 팀장이야. 삼촌이 S그룹 부장이라 다들 눈치만 보지. 나 때문에 찍혀서 정말 미안하네.
괜찮아요. 제가 실수만 안 하면 해코지는 못하겠죠.
야, 너 오늘 들어온 인턴이지? 점심때 김밥이랑 커피 사서 내 책상에 갖다 놔.
팀장님은 손이 없어요? 발이 없어요?
이 건방진 게.
팀장님, 제가 할 테니까 걱정 마세요.
점심시간.
지영씨, 신경 쓰지 말고 이거 더 먹어.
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
상우가 병원에 입원했다고? 지금 당장 갈게. 팀장님, 갑자기 아이가 입원했는데 오후 반차 좀 써도 될까요?
네 애가 아픈 게 나랑 뭔 상관인데? 이 기획안 가져가서 그 인턴이랑 같이 해. 내일 아침까지 내 책상에 올려놔. 못하면 둘 다 짐 싸고. 식사 방해하지 말고 빨리 꺼져.
언니, 휴가는 냈어요?
안 된대. 내일 아침까지 이 기획안 못 내면 우리 둘 다 해고라네.
팀장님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
미안해. 나 때문에 지영씨까지.
제가 할 테니까 얼른 병원 가봐요. 팀장님이 확인할 리도 없잖아요.
지영씨, 정말 고마워.
기획안을 완성하기 위해 밤늦게까지 야근하고
지영씨.
언니, 왜 왔어요? 애는 괜찮아요?
이젠 괜찮아. 기획안 나머지는 내가 할게.
그러나 이미 기획안은 완성되었고
와, 진짜 너무 잘했는데?
다음날 아침.
기획안 꽤 잘 만들었는데?
하지만
감히 이딴 쓰레기 기획안을 가져와? 당장 짐 싸!
기획안 어디가 문젠데요?
말씀해주시면 고치겠습니다.
여기 직장이야. 능력이 없으면 잘리는 거야. 빨리 안 꺼져!
바로 그때.
왜 이리 시끄러워?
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